입주 간병인이 치매 할머니를 위해 피아노를 연주하자 드러나는 재벌 회장님과의 인연. 서울 성북동 대저택의 거실 한가운데 놓인 웅장한 그랜드 피아노. 그 앞에 앉은 입주 간병인의 손끝에서 아름다운 선율이 울려나왔습니다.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연주한 이 피아노 곡. 낮잠에 든 줄 알았던 할머니가, 그리고 출장에서 하루 일찍 돌아온 회장이 듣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죠. 그리고 이 음률이 이 집의 비밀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것을 누가 알았을까요? 충격으로 정신을 놓아버린 할머니, 어린 적 기억을 놓쳐버린 가난한 간병인, 그리고 죄책감으로 과거의 문을 닫아버린 재벌 회장. 이 세 사람 사이에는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? 이제 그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. 이어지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제목을 꾹 눌러주세요.